안녕하세요. 태양광 전문기업 태양광의 주 에이치엔입니다. 제이비 태양광 발전소는 대구시 달성군 다사읍에 위치한 백 킬로와트 규모의 루프탑 발전소입니다. 저희 주 에이치엔은 해당 발전소의 지리적 특징과 환경적 특성을 고려하여 엄선된 우수한 품질의 자재들을 본 발전소에 차질 없이 공급하였습니다. 저희 주 에이치엔은 고객과 체결한 공급 계약에 따라 모듈은 한화큐셀 사백팔십 와트 일 등급 양면 모듈을 공급하였습니다. 한화큐셀의 모듈은 세계 최고 수준의 발전량과 효율을 자랑하는 태양광 패널로 품질 보증 십이 년과 성능 보증 삼십 년을 약속하는 제품입니다. 구조물로는 시공성이 뛰어나고 내식성이 우수한 알루미늄 구조물을 납품하였으며, 인버터는 한화큐셀 모듈과 최적의 조합이라고 할 수 있는 한화 큐볼트 인버터를 성공적으로 공급하였습니다. 여러분께서 태양광 자재 전문 유통기업 주 에이치엔과 함께 하신다면 합리적인 가격으로 보답하겠습니다. 제품을 엄선하여 공급하겠습니다. 고객과의 약속을 최우선으로 하겠습니다. 높은 서비스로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이 모든 것을 누릴 수 있는 절호의 기회, 지금 바로 전화하세요. 공오사 오삼육 이사이팔. 태양광 전문기업 태양광엔 주 에이치엔입니다.